안녕하세요, 코코로코입니다. 오늘은 볼트 십일 단 하이엔드 모델 출고 영상입니다. 사용한 구동계는 모두 시마노 데오레 component입니다. 데오레 rear derailleur, 데오레 sprocket 십일에 사십이 티, 시마노 데오레 알티 오십육 로터, 시마노 엠티 이공일 유압 브레이크, 데오레 십일 단 변속 레버와 시마노 유압 브레이크입니다. 코코로코 순정 대만 허브, 대만 벨로 안장, 대만 프로일 미드타운 오십삼 티 크랭크, 체인 이탈 방지용 턴 chain guard입니다. 쓰리디 단조 가공 handle post, 대만 프로일 할로텍 비비, 사 세대 특허 folding 레버, 에르곤 스타일 그립, 깔끔한 케이블 정리까지 모두 완벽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꼼꼼하게 세팅하였습니다. 멋지게 세팅된 자전거를 보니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항상 즐겁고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